안녕하세요. 언트매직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성 노트북 사용 중인 고객님께서 전날까지 정상적으로 노트북을 사용한 것 같은데 다음날 노트북을 사용하려고 전원을 켜니 윈도우로 정상적으로 부팅된 후 바탕화면에 저장된 데이터가 전부 삭제된 상태라 당황하여 데이터 복구 요청하셨습니다. 문의하시고 많이 급하다고 퀵 서비스 이용하여 사무실로 삼성 노트북 보내주셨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 제품으로 외관상 충격이나 다른 문제는 없는 상태인데요. 삭제된 데이터 확인 위해 삼성 노트북 윈도우로 부팅합니다. CPU i3, 메모리 8기가, 윈도우 11 라이센스 확인하고요. 윈도우 설치된 C 드라이브 250기가 확인합니다. 용량이 가득 찬 상태는 아니고 기본적인 점검 결과 이상한 점을 발견하지 못했어요. 내장된 SSD 250기가 탈거하여 데이터 복구 시도합니다. 데이터 복구 프로그램 이용하여 이틀 정도 작업하니 삭제된 데이터가 보이는데요. 복구된 데이터 사진 찍어서 고객분에게 보내드리고 필요한 데이터가 맞는지 확인합니다. 다행히 바탕화면에 저장된 데이터가 맞다고 하시네요. 고객분께서 스스로 지우거나 삭제한 적은 없다고 하시는데 어떻게 된 상황인지 모르겠네요. 데이터를 윈도우 드라이브와 별도로 저장하고 싶다고 말씀하셔서 하드디스크나 SSD 추가로 장착 가능한지 살펴보니 2.5인치 사이즈로 설치 가능하네요. 데이터 저장과 실행할 때 속도 빠르게 사용하고 싶다고 하셔서 삼성 870 EVO SSD 250기가 데이터용으로 업그레이드 장착합니다. 삼성 870 EVO SSD 업그레이드 장착 후 윈도우로 부팅합니다. 삼성 870 EVO SSD 250기가 데이터 저장용으로 사용 위해 D 드라이브로 설정합니다. 삭제되어 복구한 바탕화면 데이터와 문서, 다운로드, 사진, 즐겨찾기 폴더를 새로 설치한 데이터 저장용 D 드라이브로 안전하게 복사, 이동합니다. 확실히 SSD 제품이라 복사, 이동 시 속도가 빠르네요. 삼성 노트북 이상 유무 점검 후 삭제된 데이터 복구 작업 마무리합니다. 중요한 데이터가 복구되어 정말 다행이에요. 중요한 데이터는 컴퓨터, 노트북과 함께 USB나 외장 하드에 이중으로 같이 저장하면 갑작스러운 난감한 상황에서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